안녕하십니까. 8월 7일 월요일 10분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7장 40절에서 44절까지 읽어드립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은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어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놀라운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만이 하실 수 있는 권능을 보여주신 것이죠. 많이 수군거리다가 마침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믿음의 문이 서서히 열리는 것 같습니다. 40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보고 선지자다 라고 긍정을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선지자죠. 예수님은 세 가지의 직분을 가지고 계십니다. 만왕의 왕, 대제사장, 대선지자. 여기서 선지자라 고백할 때 한 일부분에 속한 것입니다. 자, 부정 속에서 수군거리던 그들의 생각 속에 이제 드디어 진일보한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아니다, 그리스도다, 틀림없어, 저 놀라운 표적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로 마침 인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성경을 갖다 댑니다. 아니, 그리스도는 예언한 대로 다윗의 씨가 될 것이고 다윗이 살던 베들레헴 마을에서 나오리라고 했는데 저자는 지금 갈릴리에서 나온 사람이 아니냐, 갈릴리에서 나온 사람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성경을 갖다 대면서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가 갈릴리에서 나오느냐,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되지, 이런 의심을 가진 사람은 그래도 막무가내 부정하는 것보다 성경을 갖다 대면서 뭔가 따지려고 하는 부분은 그래도 괜찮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면서 어정쩡하게 알아가지고 성경을 갖다 대가지고 예수님을 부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예수님 헤롯 대왕 때에 2살 이하의 아기를 죽이려고 했을 때 천사의 지시로 피난을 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 피난 전후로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8km 남쪽으로 가게 되면은 베들레헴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헤롯 대왕의 핍박으로 천사의 지시로 말미암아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죠. 애굽으로 내려가서 헤롯 대왕이 죽고 이제 천사의 지시로 다시 이제 애굽에서 나옵니다. 그때 살던 곳, 계속적으로 공생애 시작되기 전까지 성장하여 가정을 돌보며 사시던 곳이 바로 나사렛 동네입니다. 이 나사렛 동네는 갈릴리의 한 지역 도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볼 때에 그들은 성장한 곳만을 따졌습니다. 아, 갈릴리 나사렛 도시의 사람이 아니냐? 어떻게 그리스도가 거기서 나온단 말이냐? 근본적으로 따져보면 예수님은 베들레헴 말구유에 정확하게 탄생하셨습니다. 그들이 성경을 들이면 여러 구절이 있습니다. 시편 132편 11절에 베들레헴 탄생에 대한 예언이 되어 있고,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7절, 그리고 11장 1절에서 16절까지, 미가서 5장 2절, 이렇게 베들레헴 말구유의 탄생의 예언대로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베들레헴에 탄생하셨던 사실입니다. 이들이 성경을 갖다 대면서 갈릴리 사람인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되겠느냐 하는 것은 맞는 이치인데, 예수님은 갈릴리 탄생하신 분이 아니라 베들레헴 말구유에 오신 걸 저들이 잘 모르고 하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그 쟁론 속에도 이제 부정하는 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선지자라고 일부분 인정하게 되고 그리스도라고 시인하는 사람도 있고 성경을 갖다 대면서 좀 따져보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결국은 참 갑론을박하는 와중 속에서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거 뭐 혼란스럽게 백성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혼란에 빠지게 하는구나 하면서 잡고자 하지만은 아직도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때가 아니므로 손을 대는 자가 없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참 안타깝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분명한 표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결국은 신앙의 자리를 잡지 못하고 예수를 부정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참 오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특별히 그 베드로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게 되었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분명히 알고 그분은 베들레헴 말구에 탄생하셨고 우리 인류를 위해서 희생 제물이 되시는 인류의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우리 자신으로서는 참으로 이 당시의 사람들과 비교할 때 우리는 참 복받은 사람들이다. 우리는 여러 가지 종교 논쟁을 거쳐가지고 결국 기독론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완전한 인간과 완전한 신성을 가지게 된 그런 기독론의 완성을 보게 되고 우리는 바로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의 상황에서 참 어떤 때는 참 너무나 큰 은혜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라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고 선포한 이 마지막 구원의 열차를 탄 우리들이 참 옛날 성경도 잘 없는 그 시대, 그리고 교리가 완전히 잡혀져서 논쟁이 끝나고 확실하게 구원의 교리가 들어선 오늘날의 이 신앙의 자리를 생각하면 참 우리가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사람 믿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예수 믿는다는 것이 힘들다 이런 표현을 하고 고백을 합니다. 자, 이것은 왜 그럴까요? 어떻게 보면은 율법의 시대에 우리가 구원을 논할 것 같으면 그때에 비해서는 얼마나 나은 시대입니까? 율법 하나하나를 지켜야 되는 그들의 그 시대에 오늘 우리가 태어났더라면 참 율법의 그림자만 밟고 지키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 있지 않을까. 율법의 시대에 비하면 훨씬 구원의 길이 선명하게 되어 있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 시대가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율법 시대를 지나서 이제 복음의 시대가 오게 됐는데 그 율법의 실체 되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자신이 희생제물이 되어서 구원을 다 완성시켜 놓았습니다. 율법의 완성, 구원의 완성, 그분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이 시대에 참 왜 예수 믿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고 말을 하게 되는가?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과거의 시대에 비하면은 확실하게 예수님께서 다 구원의 모든 것을 완성해 놓았는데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은 이 은혜의 시대에 왜 예수 믿는 것조차도 어렵다고 말을 하게 되는가? 가만히 고민하고 생각해 봤는데 뭔가 이해가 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오늘날이 말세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세는 무엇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 사람들이 싸나우며 배신하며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말씀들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한마디로 그 말씀은 죄가 극성을 부리는 시대라 이 말입니다. 빛과 어둠으로 묘사하면은 이 어둠이 관영하는 오늘의 시대에 오늘 우리의 삶 자체가 이런 죄악의 문화 속에서 너무 세속화되어져가는 이런 흐름 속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기가 힘들지 않느냐, 이렇게 보게 됩니다. 구원의 어떤 그 완성도에서 보면은 너무나 쉬운 것이지만은, 그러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주님을 따라간다는 자체는 이 세상이 너무나 죄로 어둡다고 하는 사실 앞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도 힘든 것이 아닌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언된 말씀을 하신 것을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는 탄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어둠이 극성을 부리는 이 시대에 구원의 완성을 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상에서 자신이 못 박혀 구원을 완성시켜 놓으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오늘의 은혜의 시대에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서 어둠을 거부하고 빛의 자녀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며 기어이 믿음의 승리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